닭실충재종가방문가. 사람이라 이름하면 구리근본 다 있지만 우리 선조 생각하면 봉화당실 유곡리에 총재선조 임양할 때 지형을 둘러보니 문수산 정관용은 주산이 분명하고 용호가 상대하니 지란가고 하셨도다. 청암석천 지으소서 자손세업 전수하니 명문대족 번성함을 무엇으로 표현하리. 우리 선조 큰사적은 국가의 선정이요 도덕풍설 높은 명성 역사책에 기록 있네. 충직은 영성이요 시효는 충성이라 삼계서원 사백하여 백제손봉하셨도다. 우리 문호 큰김이 근고가 세족 자랑이라 금계포란 지역명제 명문제족 총재권문 위험 권위 상징하는 소철대문 들어서니 발걸음도 조심되어 모세 다시 보고 조심조심 들어가서 종손으로 문안하고 안채로 찾아더니 노종부님 반기시와 정갈한 다과상에 준비하여 맞으시니 온유한 작품이며 감탄사가 절로 나네. 현자 종성 그동보소주의자랑 나부끼며 명문대족 후예로서 백이민족 정절이라 위대하고 장할세라 우리 시조 충재선조 문과 끝에 시작으로 우리 문호 빛내였네. 사가는 사현보 홍문관 거치시여 이정보 무찬성 예조판서 병조판서 이와 이치 밝으시여 불이함 않으셨네. 유서 깊은 전통마을 봉화달실 총재종가 옛규문의 법이 되고 만인들이 선망하니 그대 웅장고택 위에 범성기운 맴도는 듯 산세서광 예빛이요 종가단장 새로워라 천지수 조화로다. 국태민안 되고 보니 원수대책 없어지고 우리 문화 교류하네. 이웃나라 일본 방송 총재종가 찾아와서 노종부님 미시고서 여성문화 내방가사 청암정에 둘러앉아 옛여성이 소회가를 주옥 같은 문장으로 희노애락 펼쳐낸다. 조로지향 우리 영남 봉화닥식 총재종가 미풍양속 이어가며 선형들이 정신받아 충묘사상 일깨우네. 남촌유비 봉건사회 여성위치 없었건만 조선시대 양반가문 부녀자의 습작으로 세종대왕 창제하신 어문한글 터득하여 성장하는 후대에게 예절행실 가르쳤네. 규방아니 노인본네. 부유 같은 인생나게 무정하다 세월이야. 소녀 행각 언제령고 선산 위에 걸린 낙월 백수풍센 웬일인고 유수 같은 이 세월은 속절없이 흘러가고 동방예국 자랑해도 인의예법 강고던네. 세계문명 이 시대에 종가백출 하는구나. 일본 방송 카메라가 500여 년 유품들을 차례차례 녹화하네. 귀하고도 귀할시고 우리 종가 선한 유품 끊임없는 소용돌이 온갖 환난 속에서도 만고풍상 겪으면서 영구보존 천년훈택 세계만방 위성으로 종가명성 떨치도다. 우리 종가 총재유품 전통사회 빛이 되네.
정제선조 후손 내요 우리 문호 뛰어남을 천만대의 길이 보전 명문대조 후예답게 인이지 법도로서 삼강오륜 도덕으로 자자손손 계승하여 찬란하게 보전하세. 낭송자 구문선.